얼마 전 막을 내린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한민국은 종합 삼 위로 유종의 미를 거두었는데요. 일 위, 이 위는 아니어도 주요 종목이나 특별한 경기에서 중국, 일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 경기가 많아서 많은 한국인들이 기뻐했습니다. 정말 멋진 경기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티비 중계를 통해 경기를 봤던 저희와 달리 직접 항저우에 갔던 사람들은 경기 말고 의외의 것에 꽂혔었다고 합니다. 한국 선수촌에 있던 바로 이것이었는데요. 무엇이 외국인들의 관심을 사로잡았던 것일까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영국에서 온 기자 데이지 씨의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의 한 매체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는 데이지입니다. 기자는 뭉뚱그려서 한 말이고 정확히는 해외 특파원이죠. 그만큼 저는 해외에 자주 나가요. 이번에 개최되었던 항저우 아시안게임도 취재하기 위해서 중국에 갔습니다. 아시안게임인 만큼 아시아 국가들만 참가해서 그들끼리 경기를 펼쳤는데요. 유럽 국가와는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행사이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취재를 하지 않을 수도 없었죠. 특히 제가 몸 담고 있는 보도국은 아시아 국가에 특히 많이 파견을 나갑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시아를 주로 취재하고 다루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풍기는 분위기는 베테랑 같다는 칭찬을 많이 듣지만 의외로 아직도 조금은 풋내기라서 중국에 가는 건 처음이었어요. 일본이나 동남아 국가는 몇 번 가봤지만 중국은 처음이라 기대가 됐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때도 제가 가고 싶었지만 그때는 사정이 있어서 제가 아닌 다른 선배가 파견을 나갔었거든요. 저는 중국에 대해 막연한 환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시아 하면 역시 중국이라고 생각했죠. 물론 환상에 불과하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도 방송국에서 일하는 만큼 중국이 얼마나 미운 짓을 많이 하는지는 알죠. 알지만 제가 좋아하는 것은 국제정세의 관점에서 바라본 중국이 아니라 역사적 관점에서의 중국입니다. 어릴 때 집에서 텔레비전을 많이 봤는데 정말 우연히 중국 채널에서 틀어준 대하 사극을 많이 봤거든요. 영국에 웬 중국 대하 사극이 나오나 싶으시죠? 그런데 방영을 해줬었습니다. 어렸던 그때 봤던 중국이 너무 멋져 보여서 환상을 갖게 되었고 언젠가 어른이 되면 꼭 중국에 가서 살겠다고 다짐도 했었죠. 하지만 자라면서 그 꿈은 점점 희미해져서 중국에서 살기까지는 못해도 중국의 여행은 꼭 가야겠다 계획을 세웠었는데 그마저도 서른이 넘을 때까지 이루지 못했죠. 이십 대 동안에는 방송국에 들어가 일하기 위해서, 방송국에 들어가서는 얼른 숙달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만 하느라고 여행을 떠날 엄두를 못 냈습니다. 워낙 바빴으니까요. 그리고 해외 여기저기 나가는 게 일이다 보니 비행기를 타는 것이 지겹게 느껴졌습니다.
여행을 떠날 때도 비행기를 타야 하는데 일반인들은 여행지에 가기 위해 비행기를 탈 때면 설레고 기분이 아주 좋다고 했는데 저는 그렇지도 않았어요. 또 비행기 타야 하나 지겨워라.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았죠. 그래서 이십 대 동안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사실 저는 은퇴할 때까지 사치스럽게 해외여행 같은 건 떠날 생각을 추호도 하지 않고 있었어요. 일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바쁘고 저는 행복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회사에서 중국도 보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공짜로 중국에 가게 되다니. 그렇게 저는 기대를 가득 안고 중국 항저우의 아시안게임을 취재하기 위해 갔습니다. 항저우는 과연 중국의 주요 도시 중 하나답게 멋진 곳이었어요. 마음 같아서는 일을 뒤로하고 항저우를 관광하고 싶었지만 일하러 온 만큼 그럴 수는 없었죠. 그리고 주최 측에서 저를 비롯해 취재를 나온 스태프들을 위해 마련해준 숙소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곳에서 지내기로 했죠. 강제적인 건 아니고 이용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마음대로 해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경기를 취재하는 기자는 따로 있었고 저는 선수촌을 취재하는 역할이었어요. 그래서 대체로 선수촌 내부를 돌아다니며 카메라 앞에 서서 준비된 멘트를 했죠. 첫날에 마련된 숙소로 가서 쉬었고 다음날 일과를 수행한 뒤에 다시 숙소로 돌아왔을 때 좀 놀랐습니다. 청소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거든요. 원래 이용객들이 자리를 비웠을 때 제대로 새 것처럼 정리하고 청소해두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 저와 일행들이 머문 숙소는 아니더라고요. 이번만 그렇겠지 생각하면서 넘겼는데 며칠이 지나도 똑같은 수준인 겁니다. 청소를 한 것 같지도 않고 청소를 한 척만 해놓은 수준이었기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불쾌한 냄새가 다 나는 듯 했죠. 그리고 기분도 유쾌하지는 못했습니다. 환대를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서비스를 제공받고자 한 것이었는데 기본적인 서비스가 이 모양이라니. 그래도 어쩌겠어요. 무료로 머무는 곳인데 그냥 있어야죠. 그렇게 마음을 가다듬었어요. 그러다가 한국 선수촌 쪽으로 넘어가서 취재를 하게 됐는데요. 그때 점심을 거기서 먹어보고는 지난 며칠 동안 중국 측에서 제공해준 음식을 먹은 것을 후회할 정도였습니다. 한국 식당에서 나오는 음식이 참 맛있었는데 그래서 이전으로 돌아가기 힘들 것 같았거든요. 중국 식당에서 주는 음식을 먹고 싶지 않아져서 그냥 편의점 같은 곳에서 음식을 사 먹게 됐습니다. 한국 식당을 취재한 다음에는 한국 선수들이 머무는 숙소를 촬영했는데요. 여러 방 중에 한 곳을 선택해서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방인가 봐요. 사용의 흔적이 없네요. 아닙니다. 여자 선수 한 분이 묵고 있는 방인데 가방 등 소지품을 다 들고 나가서 새 방처럼 보이나 봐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깔끔한데요. 그만큼 청소를 잘해둔 덕이겠죠. 내친 김에 다른 방도 둘러봤는데 똑같았습니다. 안내원분에게 전부 빈방 아니냐고 물었는데 빈방은 없고 모두 선수들이나 스태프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이라는 대답이 돌아왔죠. 정말 놀라웠습니다. 위생에 있어서 이렇게까지 중국인들과 차이가 나다니. 평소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위생관념 하나만으로도 그들에게 큰 호감을 느끼게 됐습니다. 반대로 중국에 대해서는 크게 실망하게 되어 나중에라도 따로 중국으로 여행을 올 일은 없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이렇게 쾌적한 숙소에서 지내면서 영양소 균형이 잘 잡힌 식사를 해서 성적이 그렇게 좋은가 봐요. 그나저나 부럽네요. 숙소도 편해 보이고 음식도 맛이 아주 좋던데. 제가 이렇게 말하자 안내원분은 뜻밖의 꿀 정보를 들려주었습니다. 경기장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아주 좋은 숙박시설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래전부터 항저우에서 살아온 한국인이 운영하는 호텔인데 오래된 만큼 규모가 있고 찾는 손님들도 많고 단골도 엄청 많은데 그게 위생과 맛있는 조식 덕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저는 망설이지 않고 짐을 쌌죠. 정말 경기장에서 그리 멀지도 않아서 걸어서 드나들 수 있을 정도로 보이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십 분 이상 걸어야 했지만요. 같이 갈 사람 있냐고 물었을 때 여직원이 꼭 자기랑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벌레를 극도로 무서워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녀가 지내는 숙소에서 바퀴벌레를 목격하는 바람에 꼭 좀 데리고 가달라고 거의 빌더군요. 그래서 그녀와 같은 방에서 지내려고 선수촌을 나섰습니다. 안내원분이 소개해준 호텔은 외관에서부터 빛이 났어요. 중국의 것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관리가 잘 되어 깨끗해 보였죠. 외관부터 그러면 내부는 얼마나 더 깨끗할까요? 그런 기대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놀라고 말았습니다. 기대 이상이었거든요. 바닥에 먼지 한 톨 없는 것처럼 보이는 데다 냄새도 좋았고 바깥보다 공기가 더 좋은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렇다면 룸 상태는 과연 어땠을까요? 역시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중국 숙소처럼 어수선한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물론 새로 들어올 접객 준비를 마친 방이라서 그렇겠지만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숙박비에 비해서는 정말 퀄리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첫날이니까 이럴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조식이 궁금해서 일찍 일어났던 것 같네요. 소문만큼 정말 그렇게 맛있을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소문만큼 정말 그렇게 맛있었냐고요? 네, 정말 맛있었어요. 보편적인 양식 스타일로 나왔는데 제가 먹어본 호텔 조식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맛이 좋았습니다. 음식이 맛없는 영국에서 산 사람이라 그런 건 아니었을까 하기에는 중국 선수촌에서 먹어본 음식들은 정말 맛이 없었거든요. 특별히 제 입에만 안 맞았던 게 아니라 일행들도 입을 모아 먹기에 좀 거북하다고 말했어요. 좋은 호텔이라 그런지 방문하는 손님들도 경기장에서 주로 본 중국인들과 달리 품격이 느껴졌습니다. 중국에 있는 호텔인 만큼 중국인이 이용하지 않는 것은 아닐 텐데 신기했죠. 아무리 중국인들이 목소리가 크고 교양이 없어도 소수는 그 반대일 테니까요. 그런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듯 했습니다. 안 그래도 표지판에 모두가 사용하는 공간이니 고성방가를 삼가주세요 등의 문구가 적혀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딱 듣기 좋은, 기분 좋은 정도의 소음만 들리는 호텔이었죠. 맛있는 조식을 먹고 나가 경기장으로 가서 그날의 취재를 하느라고 정신없이 끌려다녔습니다. 그날 뭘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피곤한 상태가 되어 새로운 숙소로 돌아왔는데요. 문을 열어보고는 조금 당황했습니다. 완전히 새 방처럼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제야 발견했는데 방에 스타일러가 있더라고요. 겉옷을 벗어서 스타일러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꺼내서 입어보니 옷조차도 새 옷처럼 느껴지더라고요. 한국 호텔에 머무르며 편하게 쉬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취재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 일로든 여행으로든 한국에 꼭 직접 방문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한 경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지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